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25호 제15면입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하남시 장애인 가족을 위한 업무협력 협약식 체결. 2022년 2월 22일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관장 민복기, 은 하남시 건강가정다문화가족지원센터, 센터장 문병용과 하남시 장애인 가족을 위한 복지서비스를 지원하고자 업무협약을 체결하였다. 이번 협약은 향후 두 기관이 장애인 가족을 위한 사업정보와 서비스를 공유하고 전문적인 지원을 통해 하남시 장애인 가족의 복지 증진을 위해 상호 협력할 예정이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민복기관장은 하남시 건강가정다문화가족지원센터와 협약을 통해 장애인 가족을 위한 네트워크 기반 형성의 의미가 크며 앞으로도 상호 협력을 통해 장애인 가족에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하남시 건강가정다문화가족지원센터 문병용 센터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장애인 가족에게 더욱 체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서 기쁘며 앞으로도 하남시 지역 내 장애인 가족을 위한 지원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하남시 장애인복지관은 하남시 미사강변남로 56번지에 위치하여 하남시 장애인을 위한 재활서비스 및 문화여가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하남시 장애인복지관 홈페이지 http://www.hanamrehab.or.kr 또는 전화로 문의 가능하다. 하남시 임령지원금 이제 온라인으로 신청하세요. 하남시 시장 김상호는 지금까지 행정복지센터에서만 신청 가능했던 군 임령지원금을 올해 2월 23일부터는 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접수한다고 밝혔다. 임령지원금은 청년들의 병역의무 이행을 격려하기 위해 현역병이나 사회복무요원에게 임령지원금 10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제도다. 지급 대상은 신청일 기준 하남시에 1년 이상 주민등록을 두고 계속 거주한 현역병과 사회복무요원 임령, 소집, 예정자이다. 시는 지난해 3월 임령지원금 지급 조례가 제정된 후 예산 확보 등 준비 기간을 거쳐 지난 2021년 9월부터 지급을 시작했다. 올해는 기존의 각 동 행정복지센터에서만 신청이 가능했던 점을 개선하기 위해 온라인 접수 프로그램을 개발해 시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신청 접수를 받고 있다. 김교성 안전정책과장은 올해부터 임령지원금 신청 접수를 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도 받아 신청 대상자의 편의를 증진할 수 있게 됐다며 또한 임령지원금을 지역화폐로 지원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다. 하남시 2022년 제1차 아동복지심의위원회 개최 아동친화도시 향한 4개년 로드맵 수립. 하남시 시장 김상호는 지난 24일 2022년도 제1차 아동복지심의위원회를 열고 아동친화도시 중장기 기본계획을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다. 이날 위원회에는 아동복지심의위원회 위원을 비롯해 중장기 기본계획 담당 부서장 등 30여 명이 온라인으로 참석했다. 아동친화도시 중장기 기본계획은 지난해 여름 실시한 아동실태조사, 아동 학부모 전문가 등 5개 그룹의 집단심층면접, FGI, 지난해 12월 150인 온라인 원탁토론회 등을 종합적으로 수렴해 수립했다. 아동복지심의위원들은 회의를 통해 2022에서 2025년 4년간의 아동친화도시 중장기 기본계획과 2022년 연차별 시행계획 등 2건의 안건을 심의하고 의결했다.
하남시 제1기 아동친화도시 중장기 기본계획은 4대 목표, 14대 정책과제, 32개의 세부사업 및 63개의 세부 추진과제로 구성돼 있다. 이를 토대로 아동의 꿈과 미래를 함께하는 아동친화도시 하남이라는 비전 아래 4년 동안 총 18개 부서 27개 팀이 함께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김윤환 복지교육국장은 아동친화도시란 유엔 아동권리협약의 내용이 지자체 시스템 안에서 온전히 실현되는 도시를 말한다며 아동친화도시 중장기 기본계획이 의결된 만큼 아동의 4대 권리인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 보장을 통해 아동의 꿈과 미래가 함께하는 아동친화도시 하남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시는 중장기 기본계획에 따라 18개 담당 부서를 대상으로 아동친화도시 조성 실무추진단을 구성, 운영하고 부서별 시행계획 추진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 나갈 계획이다. 화성시 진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동탄시티병원과 장애인 가정 등 취약가구 의료지원 업무 협약 체결. 화성시 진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22일 진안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동탄시티병원과 의료 취약가구를 위한 의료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협약에 따라 동탄시티병원은 진안동 거주 국민기초수급자, 홀몸어르신, 새터민 가정, 장애인 한부모 가정 등 의료위기를 겪고 있는 취약가구의 척추, 관절수술, 재활치료에 필요한 본인 부담금 일체를 지원하기로 했다. 진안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대상자 발굴을, 진안동 행정복지센터는 의료비 지원사업 연계를 위한 사례관리, 긴급지원 등의 업무 추진을 맡았다. 지원은 협약과 동시에 시작되며 연간 약 36명에게 지원될 예정이다. 신재홍 동탄시티병원장은 지역 의료안전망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더 많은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업을 확대해가고 싶다고 말했다. 화성시 중증장애인 취업지원사업 수행기관 모집. 화성시가 2022년도 중증장애인 지역맞춤형 취업지원사업 수행기관을 모집한다. 신청 대상은 관내에 소재한 중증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장애인복지관, 장애인복지단체, 정신재활시설 등으로 장애인 관련 비영리 법인 및 기관, 단체이다. 수행기관으로 선정되면 중증장애인을 동료지원가로 채용해 실업 상태의 다른 중증장애인을 위한 상담과 자조 모임을 제공, 취업지원 프로그램을 맡게 된다. 또한 월 87만 5천 원의 동료지원가 급여부터 사업 운영비, 월 50만 원의 슈퍼바이저 지원비 등이 지원된다. 신청은 오는 25일부터 28일까지 점심시간과 휴일을 제외하고 오전 9시부터 18시까지 시청 장애인복지과 장애인복지팀으로 방문 접수하면 된다. 서면심사 및 사업 발표, 심사위원회를 거쳐 총 2개소의 수행기관이 선정될 예정이다. 곽매헌 장애인복지과장은 같은 중증장애인 간 상담으로 취업의욕을 보다 높일 수 있을 것이라며 중증장애인이 자립할 수 있는 여건을 위해 앞으로도 다양한 사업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화성시 찾아가는 마음안심부스로 시민상담 실시. 화성시 시장 서철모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정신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성시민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마음안심부스를 운영한다고 밝혔다. 오는 3월부터 운영되는 마음안심부스는 화성시가 지난해 보건복지부 주관의 마음안심부스 운영 공모사업에 선정됨에 따라 추진되는 사업으로 국비 1억 5천만 원을 지원받아 버스에 상담실과 안마의자를 설치하는 등 화성시민들의 힐링 공간으로 제작되었다.
마음안심 부스의 프로그램으로는 정신건강 전문가가 스트레스 측정과 우울증 상담 등을 진행하게 되며 정신건강 검진, 정신건강 캠페인, 마음건강 트레이닝을 지역 주민들이 쉽고 편안하게 접할 수 있도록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이다. 마음안심 부스는 사전 신청이 접수된 기관과 재난현장, 임대주택, 학교, 기업체 등을 중심으로 주 2회 운영되며 이용을 원하는 단체나 기관은 정신건강복지센터, 지역번호 031-352-0175를 통해 신청하면 된다. 서철모 화성시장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정신건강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성시민의 마음안심 공간이 되길 바란다며 시민들이 편리하게 정신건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